자, 이 그림은 오랫동안 잊혀진 소중한 내 존재. 야, 이 그림도 참 주인을 오래오래 고르는 그림인가 봐. <laughs> 엄청 많이 썼는데 안 가져가. 음, 되게 많이 좋아하는 그림 중에 하나죠. 자, 우리 아기는 이거 왜 좋아요?
처음에는 이 그림에 대한 존재를 잘 몰랐었는데 그때 리딩 하시던 분 그걸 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마음이 훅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외로워 보이고 허름하고 어두운.
왜 눈물 날까, 우리 아기? 이게 나니까. 자, 따라합니다. 진서야,
진서야,
너의 삶이 아프다고
너의 삶이 아프다고
네 존재를 버렸어.
네 존재를 버렸어.
네 삶이 수치스럽고 열등하다고
네 삶이 수치스럽고 열등하다고
네 존재를
네 존재를
버렸어.
버렸어.
영원히 기억에서 지워버리려고 수치 주고 잊어버렸는데
영원히 기억에서 지워버리려고 지주고 잊어버렸는데
너는 버려질 수도
너는 버려질 수도 버릴 수도 없는
버릴 수도 없는 완전한 존재라는 걸
완전한 존재라는 걸 몰랐어.
몰랐어. 아무리 시공간이 흘러도 열등하고 수치스럽다고 버리고 미워해도
아무리 시공간이 흘러도 열등하고 수치스럽다고 버리고 미워해도
더럽다고 무시해도 너의 빛나는 아름다움을
더럽다고 무시해도 너의 빛나는 아름다움을 감출 수 없다는 걸 몰랐어.
감출 수 없다는 걸 몰랐어. 내가 그렇게 무시해도 내 상황이 비참해도 내 현실이 모질고 아파도 아름답고 빛나는
내가 그렇게 무시해도 내 상황이 비참해 내 현실이 모질고 아파도 아름답고 빛나는
너의 완전한 존재는
너의 완전한 존재는
언제나 그 자리에
언제나 그 자리에
항상 있었다는 걸 이제 알았어.
항상 있었다는 걸 이제 알았어.
진서야, 너는 아름다워.
진서야,
너는 아름다워.
너는 아름다워.
그런 너를 수치 줘서 미안해.
그런 너를 수치줘서 미안해.
환경과 관계없이 네 삶의 아픔과 관계없이
환경과 관계없이 내 삶의 아픔과 관계없이 너는 항상 아름답고 멋지고 완전한 존재.
너는 항상 아름답고 멋지고 완전한 존재란다. 내가 그걸 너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야.
내가 그걸 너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야.
진서야, 내가 너야.
진서야, 내가 너야.
용기를 내라.
용기를 내.
상황이 아파도 현실이 비참해도 너는 그거와 상관없이
상황이 아파도 현실이 비참해도 너는 그거와 상관없이
아름다운 존재란다.
아름다운 존재란다.
완전한 존재란다.
완전한 존재란다.
음. 그렇게 말하고 있어, 우리 애기한테. 느껴지지? 마음으로 뭘 얘기하는지? 본인이 엄청 아름다운 존재예요. 돈이 없어도 비참해도 늙었어도 여자라도 남자라도 남들은 하찮게 보여도 사실 본질은 영원한 의식, 아름다움이거든. 그걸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반응한 거야. 자, 이렇게 아픔 인정하고 너무 아름답고 내 존재를 보이죠? 내 환경은 이렇게 열등하고 남이 보기에는 구질구질한 것 같고 수치스럽고 해도 그거가 날 칠 수 없단 말이야. 내 존재를. 내 존재는 어떤 존재든지 저 대통령부터 거지까지 인간을 만드는 의식이라는 그 순수 의식의 존재, 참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어떤 것으로도 훼손되지 않는 존재. 시공을 초월한 완전한 존재. 그걸 본 거야, 우리 애기. 응? 그 존재야. 되게 아름답죠? 인정을 하니까. 나지, 그치? 그래서 이 그림은 우리 아기한테 자존감을 주는 그림이야. 되게 인정받고 내가 어떤 일을 해도 나는 내 자존심을 지키고 순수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여자로 살 수 있게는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그리고 두려움과 수치를 이 바탕이 받아주니까 청산시켜주는 그런 그림이죠. 그림도 울어요. 음, 오케이. 그림 엄청 예뻐졌죠? 인정받아서. 음, 자, 그림도 웁니다.
그림 리딩 받고 나니까 어떠세요, 지금? 그래서 이참에 리딩이라는 걸 전혀 생각을 못 했었어요. 너무 두려움에 갇혀서. 근데 이제 이거 열흘간 전시회를 하니까 아, 이참에는 꼭 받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마음을 잡고 요 그 리딩을 받았는데요. 어, 너무 에라님 음성으로 들으니까 마음이 정말 녹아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 내가 저런 존재구나. 소중하고 아름답고 이런 존재라는 걸 한 번 더 가슴으로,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조금 더 느끼게 된 <laughs> 그런 너무 소중한 기회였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 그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외로움 치유도 되고, 자, 어, 약간 친구 같은 느낌? 내가 네 외로움을 알아. 너 힘들지만 너 잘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림 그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